22번입니다. 3차함수 fx에 대해서 가는 fx는 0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 2개, 나는 fx-fx는 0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 3개, f1은 4, f'1은 1, f'0은 1보다 크다. 그때 f0이 p분의 q일 때 p 플러스 q 구하는 겁니다. 그러면 일단은 자, 가 조건을 먼저 생각을 했을 때 개형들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이쪽에서 해볼까요? 만족시키는 게 몇 가지 안 되죠. 뭐 이렇게 되거나, 그죠? 조금 더 볼록하게, 약간 좀 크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있는 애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있는 애라든지, 그죠? 또 어떤 애들이 있을까요? 이것도 되겠고, 또 가능한 게 마이너스 버전들 가능한 거죠. 이렇게 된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된다라든지, 그죠? 얘네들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라고 해보자. 그러니까 여기 얘가 알파가 되거나 얘가 베타가 돼야 만족하는 거지, 이 fx를. 그렇게 생각했을 때 얘는 어때? 이 알맹이인 얘도 알파나 베타가 돼야 이걸 만족시키지 않을까? 같은 f잖아. 그러니까 그걸 한번 생각해 봤을 때, 자, 색깔 좀 줘볼까? 여기 알파야? 얘가 알파가 되면 만족해, 맞지? 그러니까 지금 fr x 마이너스 fx가 알파가 되면 되는 일이야. 정리하면 어떻게 돼? Fx는 x 마이너스 알파가 돼야 되지. 베타가 돼도 되는 일이지, 알파 대신에. 그럼 베타라고 해서 쓰면 어떻게 될까? 그럼 똑같이 나올 거야. Fx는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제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? 1차 함수예요. 기울기가 1이고 x절편이 알파네요. 알파 넣으면 0 되니까. 이거는 또 마찬가지. 기울기가 1인 1차 함수. 베타 넣으면 0 되니까 x절편 베타. 그걸 어떻게 한번 해먹느냐. 여기서 그러니까 x절편이 알파 여기 지나면서 기울기가 1 이렇게 지나가는 거지. X절편이 베타면서 기울기가 1 이렇게 지나가는 거지. 근데 벌써 이제 4개 이상을 뭐 여기 더 밑에서 여기서도 뭐 5개 그렇게 서로 다른 실근 3개를 했는데 너무 많이 지나가니까 이건 안 되는 거야. 이것도 한번 해볼까? 여기 알파 지나가면서 기울기 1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 지나가죠. 베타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1 뭐 여러 개 지나가죠. 이것도 안 돼요. 얘는 어때? 이거 절묘하겠는데요. 여기 지나가면서 이렇게 접하면 어때? 짠! 두 개 되지. 근데 이제 얘는 어때? 3개다. 맞지? 이거 되겠는데? 자, 이것도 한번 해보면 여기 이제 이렇게 되고 여기서도 지나갈 때 여기 지나가면서 절묘하게 짠! 이렇게 하면은, 그지? 그러면 이제 이렇게도 3개가 가능하죠. 그럼 얘 아니면 얘거든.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단서가 이거 1일 때 값이 4고 1일 때 기울기가 1인데 이거 다 지금 기울기가 1이었는데 얘가 좀 중요할 것 같거든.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1인 부분이 여기잖아. 아니면 여기. 근데 그 접선에서 그 y 값이 얼마가 되면 4가 되는 그 위에 있어야 돼. 이렇게 밑에 있으면 안 돼. 아, 최종적으로 얘네. 이 확인 사살인 것 같은데 f prime 0 1이. 그러니까 여기가 1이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 0이 더 왼쪽에 있잖아. 근데 더 왼쪽에서의 기울기는 더 클 수밖에 없지, 1보다. 그지? 그래서 얘도 이제 얘는 확인사살형이구나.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 개형이 되겠네요. 그죠? 이 개형이에요. 그러면 자, 이제 어떻게 해볼까? 좀 식을 짜야 되는데 좀 중요한 힌트가 이걸 좀 한 번 더 써먹으면 이걸 여기다 써먹으면 어떻게 될까? F 1은 그치? 4 마이너스 알파다. 근데 이게 뭐다? F1이 얼마라고? 4래. 아직 잘못 썼구나. 아, 1 마이너스 알파다. 근데 이게 그치? 1 마이너스 F1은 1 마이너스 알파. 근데 이게 뭐다? 4다. 그럼 이 알파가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? 마3이 돼야 되는 거지. 알파가 얼마였다? 여기가 마3인 거지. 1 왼쪽에 있으니까 맞는 말이네, 맞지? 그럼 좀 식을 좀 더 수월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. 그럼 fx가 아직 계수는 모르는데 이게 중근이니까 x 플러스 3제곱을 갖고 있는 거지. 여기 베타라고 하면 아직 모르니까 그럼 x 마이너스 베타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생긴 거야. 그지? 그럼 이거 미분도 해볼까? f prime x는 미분해서 곱미분, 미분, 미분, 안미분, 그리고 안미분, 미분 하면 이렇게 되죠. 이상. 근데 이제 이게 kx, k 있고 x 베타 있고, 자 보자, 넣어봅시다. 일단 f prime 1은 1이다. f1은 4다. 다 써보면 이거 f1은 어떻게 될까? f1은 1 넣으면 4제곱이 되니까 4제곱 16k 그리고 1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 이게 얼마다? 4다. 이렇게 되겠네요. f prime 1은 어떻게 되죠? F prime 1은 다른 f prime 1은 1 넣어서 4, 8, k 1 마이너스 베타, 그지? 될 거고, 그리고 이것도 뭐 4제곱이네요. 16k가 되겠죠. 이게 뭐다? 1이다. 이렇게 되겠네요. 뭐 자, 둘을 좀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1 마이너스 베타가 있고 16 있으니까 자 보자. 16k도 있고 어떻게 연립을 해볼까요? 8k도 있고 일단 이거 양변 4로 나누면 4k 1 마이너스 베타는 1이네요.
이거는 자, 그러면 자, 이렇게 해볼까요? 여기서 조금 자, 이거 모양이 비슷하잖아. 그지? 이거 2 곱하면 어떻게 되니? 8k 1 마이너스 베타가 2야. 그럼 이거를 이게 똑같으니까 얘가 2인 거지. 그치? 얘가 2인 거야. 그럼 2야. 2 더하기 16k가 1인 거지. K 뭐였네? 그지? 16k가 마이니까 k가 마이너스 16분의 1인 거지. 그죠? K가 마이너스 16분의 1이니까 여기다 k 마이너스 16분의 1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. 마이너스 2분의 1, 1 마이너스 베타는 2가 되겠네요. 그럼 1 마이너스 베타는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베타는 얼마다? 5가 되겠죠. 베타는 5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구하는 F형을 구해보면 F형은 예, K가 마이너스 16분의 1 그리고 0 넣었으니까 3제곱이 9겠죠. 그리고 여기 이제 0 넣고 5니까 마이너스 5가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해주고 정답은 16분의 45 이렇게 하면서 자, 이제 16, P가 16이었던 거고 Q가 45였던 거니까 정답은 45 더하기 16 해서 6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